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의 귀염둥이 막내 MD 최인규입니다. 예전에 혹시 그 신발 방송하셨던 거 그거 이후로 이제 처음 보는 분들 계실 텐데요. 그 왜 또 이번에 나왔냐 하면은 <clears throat> 이번에 또 홍삼 6년근 홍삼 상아제약 주식회사에서 나온 거 고려홍삼 요거 제품 나왔기 때문에 요거 제가 좀 먹어볼 겸 건강도 챙길 겸 요즘 다크서클 많이 내려와가지고요. 그래서 한번 다시 한번 출연을 하게 되었습니다. 오시자마자 우리 병민망님께서 무궁화 한 송이 선물을 해주셨습니다. 아, 무궁화 세 송이 선물해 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병민이 잘 크고 있죠? 자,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 홍삼정 데일리타임. 홍삼, 왜 좀 설날 다가오고 명절 다가오고 하면은 부모님 요즘 1등 선물 뭔가요? 식품으로 따지면 뭘까요? 바로 홍삼 아닙니까? 그래서 제가 한번 이 상품 들고 나와 봤는데 일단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부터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좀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 지금 동화맘님이랑 우리 스카이 HS님 계속 무궁화 오늘 폭탄 쏟아지고 있는데요. 여러분 감사드립니다. 무궁화 같은 꽃 같은 저와 함께 오늘 방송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우리 동화맘님 안녕하세요. 채팅 좀 위에 뭐 하나 있던데 하나 좀 올려주시겠어요? 네, 병민맘님 오늘 홍삼 방송, 홍삼 종류 네, 2시 타임도 홍삼이고 이모 홍삼입니다. 2시에는 이제 홍삼이 다른 홍삼이었죠. 그때는 이번에는 상아제약에서 나온 고려 홍삼이에요. 2시에 나온 방송은 또 다른 홍삼이었고요. 일단 구성부터 좀 우리 도로시케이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우리 선율 선영맘님 안녕하세요. 선율이단 선영이 잘 크고 있죠? 보고 싶다고 전해주시고요. 자, 사랑님 안녕하세요. 저도 사랑합니다. 저 누님들과 함께하는 <laughs> 방송 아주 <clears throat> 보람찬 방송이라고 생각이 들고, 일단 뭐 구성부터 말씀을 드릴게요. 앞에 이제 300ml, 이게 이제 한 박스에 이렇게 10포, 10ml짜리 10포 10개씩 하나, 둘, 셋, 총 한 포에 100ml 들어있죠. 그럼 100ml, 200ml, 300ml고요. 어쨌든 요 한 통에 10ml짜리 10포가 들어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 세 박스 한 통에 10포가 들어있고요. 이거 세 박스 해서 가격 24,000원에 무료 배송으로 여러분께 지금 선보이고 있습니다. 영림 다운맘님, 네, 이건 스틱이에요. 뽀람님, 오늘은 홍삼날이네요. 그래요, 오늘 홍삼입니다. 요즘 건강도 많이 쇠약해지고 겨울철이고 또 춥다 하다 춥고 그러다 보니까 요즘 또 야근도 잦고 하다 보니까 다크서클 보이시죠? 그래서 요즘 저한테 제일 필요한 거 사실 쇼호스트분 오늘 내가 나오지 말라 했어요. 왜? 내가 먹으려고. 먹고 싶으니까. 자, 일단은 한 포 10ml 딱 요렇게 들어있는데, 이제 요게 10개, 한 박스에 요게 10개 들어있는 거예요. 뽀람님, 네, 오늘 홍삼 날이고, 동아맘님, 아이들 먹어도 되나요? 당연하죠. of course입니다. 홍삼 대신에 이제 양만 좀 조절해 주시면 돼요. 성인들은 요 1회 섭취할 때 두 포 정도도 사실 먹어도 상관없거든요. 근데 아이들은 1일 1회 한 포만 권장을 드립니다. 뭐 선율 선영맘님, 몸에 좋은 홍삼, 선율이 선영이 잘 크고 있죠. 보고 싶다고 전해주세요. 자, 병민맘님, 저도 다크서클 발가락에 꽂혀. 그쵸. 저도 지금 요 무릎까지 내려왔는데요. 그때 이제 홍삼 여러분께 구성 다시 한 번만, 지금 새로 들어오신 분들 계시니까 구성 다시 한 번만 말씀드릴게요. 일단 총 한 박스예요. 이렇게 세 박스, 세 개 들어있고요. 낱개로 세 박스 들어있고요. 한 박스에는 요 포가 10개씩 들어있습니다. 우리 오스카님 안녕하세요. 무궁화 감사합니다. 또 안 먹어볼 수가 없겠죠. 저는 성인이니까 일단 제가 한번 다크서클 무릎까지 내려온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뜯기도 굉장히 쉬워요. 요거 뭐 뜯는 거 한번 보여주세요. 요거 자, 요렇게 돼 있으면 이거 그냥 여기 탁탁 쳐가지고.